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시월 이십칠일 월요일 본문입니다. 역대하 삼십사 장 일 절부터 십삼 절 말씀, 저와 여러분이 한 절씩 교독해서 읽겠습니다. 요시야가 왕이 되었을 때에 그는 여덟 살이었다. 그는 예루살렘에서 서른한 해 동안 다스렸다. 그는 주님께서 보시기에 옳은 일을 하였고 그의 조상 다윗의 길을 본받아서 오른쪽으로나 왼쪽으로 곁길로 벗어나지 않았다. 요시야는 왕이 된 지 여덟째 해에 아직도 매우 어린 나이에 조상 다윗의 하나님을 찾기 시작하였다. 그의 통치 십이 년이 되는 해에는 산당과 아세라 목상들과 아로새긴 우상들과 부어 만든 우상들을 없애고 유다와 예루살렘을 깨끗하게 하였다. 요시야의 지시로 사람들은 바알 신들을 섬기는 제단들을 헐었다. 요시야는 제단 위에 있는 분향단들을 부수게 하였다. 그는 또한 아세라 목상들과 아로새긴 우상들과 부어 만든 우상들을 빻아 가루로 만들어서 그 제단에서 제사를 드리던 자들의 무덤에 뿌리고 제사장들의 뼈를 제단 위에 불살라서 유다와 예루살렘을 깨끗하게 하였다. 그는 같은 일을 므낫세와 에브라임과 시므온 지역과 저 멀리 사방이 다 폐허가 된 납달리 지역에 이르기까지 직접 가서 행하였다. 그는 제단들, 제단들을 헐고 아세라 목상들과 아로새긴 우상들을 빻아 가루로 만들고 온 이스라엘 땅에 있는 분향단도 모두 부수어 버리고 나서야 예루살렘으로 돌아왔다. 요시야는 나라와 성전을 깨끗하게 한 뒤에 통치한 지 열여덟 해 되는 때에 아샬라의 아들 사반과 마아세야 성주와 요아스의 아들 여호와 서기관을 보내서 주 그의 하나님의 성전을 수리하게 하였다. 이 세 사람은 hil기야 대제사장에 가서 하나님의 성전에 들어서 들어온 돈을 그에게 건네주었다. 그 돈은 므낫세와 에브라임과 북이스라엘의 나머지 지역에 사는 백성과 유다와 베냐민의 모든 백성과 예루살렘 주민에게서 거두어들인 것으로서 성전문을 지키는 레위 사람들이 모아둔 것이었다. 그들은 이 돈을 주님의 성전 수리를 맡은 이들에게 맡겼고, 그들은 또 그 돈을 주님의 성전 수리를 직접 맡아 건축하는 이들에게 주어서 성전을 수리하게 하였다. 그들은 그 돈을 목수와 돌 쌓는 이들에게도 맡겨서 채석한 돌과 도리, 도리와 들보와 들보를 만들 나무를 사들여 유다의 왕들이 폐허로 만들어버린 건물들을 손질하게 하였다.
그 사람들은 일을 정직하게 하였다. 그들이 위에 네 명의 감독이 있었다. 모두 레위 사람들인데 므라리 자손 가운데서 야핫과 오바댜, 고핫 자손 가운데서는 스가랴와 므술람이 성전을 수리하는 일을 맡아 하였다. 이 레위 사람들은 모두 음악에 익숙한 사람들이었다. 함께 읽습니다. 그들은 목도꾼을 감독하고 각종 공사 책임자들을 감독하였으며 어떤 레위 사람은 기록원과 사무원과 문지기의 일을 맡았다. 아멘. 구약의 왕들 중에서도 다윗 왕의 신앙을 가장 충실히 따랐던 위대한 왕 요시야의 이야기를 오늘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오늘 우리가 오늘 방금 읽은 역대하 삼십사 장 일 절에서 십삼 절 이 말씀은 요시야 왕의 통치 초기에 그의 삶과 사역이 어떻게 시작되었는지 그 중요한 단계를 보여주는 대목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요시야는 겨우 여덟 살의 나이, 어린 나이에 왕위에 올랐습니다. 그의 아버지 아몬과 또 할아버지 므낫세는 모두 악한 왕이라고 평가받는 그러한 왕들이었기 때문에 요시야의 이 왕이 된 환경들은 축복받지 못한 환경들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러나 성경은 요시야를 일컬어서 주님께서 보시기에 옳은 일을 하였고 또 그의 조상 다윗의 길을 본받아서 오른쪽으로나 왼쪽으로나 곁길로 벗어나지 않았다, 이렇게 평가하면서 기록하고 있습니다. 요시야의 개혁 과정의 삶과 태도를 통해서 지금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하나님으로부터 두 가지 중요한 교훈을 우리가 얻고자 합니다. 그리고 첫 번째로는 이 성도의 삶은 요시야와 같이 점진적으로 그리고 꾸준히 지속되는 이 개혁하는 삶이어야 합니다. 요시야의 개혁은 하루아침에 이루어지지 않았습니다. 요시야는 점진적이고 지속적인 개혁의 모습을 오늘 말씀을 통해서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의 통치 팔 년, 팔 년 열여섯 살 때, 십육 세 때에 그는 하나님을 찾기 시작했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는 이제 개인적으로 신앙의 각성 그리고 하나님을 향한 이 순수한 열망과 이 갈망이 싹트기 시작한 시기라고 할 수 있겠죠. 비록 왕의 신분이었지만 이 일을 꾸준히 하면서 먼저 그의 마음이, 이 요시야의 마음이 하나님께로 향하는 것을 보여주는 장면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통치 십이 년째가 되는 이십 세 때에 이 개인의 갈망이 이제 공적인 이 행동으로 이어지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는 요시야는 유다, 유다와 예루살렘의 우상을 척결하는 이제는 본격적인 개혁을 시작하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제 통치 십팔 년이 되면 이십육 세 때인데 우상 척결을 마무리한 뒤에 비로소 이제야 성전 수리, 성전을 보수하고 수리하는 이 일을 착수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거죠. 이러한 요시야의 연속된 개혁은 이 왕위에 오르자마자 완성된 것이 아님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팔 년 동안 하나님을 찾아서 찾는 일에, 일에 열심을 내었고, 육 년 동안은, 그 다음 육 년 동안은 철저히 죄를 땅에 퍼져 있는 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온갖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퍼져 있는 죄를, 죄를 철저하게 개혁했고, 그리고 십팔 년째에 이르러서야 예배의 공간을 회복하는 모습을 보여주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의 성결한, 성결해야 하는 삶도 마찬가지라고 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다고 고백했을 때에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이미 의인의, 의인으로 그리고 자녀로 받아주셨지만 우리는 또한 성화의 과정이 필요한 것이죠. 성화를 이루기 위해서 이 땅의 삶을 살아가는 동안에 날마다 우리 또한 이렇게 점진적으로 지속적으로 개혁하는 과정이 필요한 것입니다. 우리는 우리의 삶이 요시야처럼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아니한 이 길을 가야 하는 것입니다. 요시야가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않고 다윗 왕의 그 성결한 삶을 본받아서 매일을 점검하는 삶을 살았다면 우리 또한 이를 본받아 우리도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않고 똑바로 서서 하나님 앞으로 나아가는 성화의 삶을 살아가도록 매일을 우리 또한 점검해야 할 것입니다. 오늘 여러분 중에 영적으로 침체되어 있지는 않습니까? 요시야처럼 늦었다고 생각할 때가 가장 빠르다고 여기면서 요시야처럼 개혁하는 삶을 다시금 시작해야 할 것입니다. 그리고 개혁, 어, 꾸준히 이 개혁을 꾸준히 이어가는 것처럼 우리의 신앙 여정을 계속해서 여전히 꾸준하게 음, 경주하는 인생, 평생에 걸친 개혁의 마라톤인 것처럼 성화의 삶을 살아야 할 것입니다. 두 번째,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교훈은 하나님이 받으시는 예배는 철저히 죄의 척결 이후에 가능하다라는 것을 오늘 요시야가 또한 보여줍니다. 요시야의 개혁의 가장 중요한 순서는 먼저 우상을 척결한 뒤에 성전 수리를 이어가는 아, 이러한 순서를 보여주는 것에서 우리가 깨달아야 할 것입니다. 요시야는 성전을 깨끗하게 하고 싶었겠지만 그 전에 먼저 그 땅, 이 땅에 편만한 먼지들, 죄의 먼지들을 깨끗하게 했습니다. 바알 제단을 헐고 아세라 목상을 빻아서 가루로 만들어서 그 제사하던 자들의 무덤 위에 뿌리고, 어, 그렇게 이 우상 제거를 어, 계속해서 전면적으로 온 땅에 걸쳐서 어, 했습니다. 이것은 단순히 우상을 치우는 정도가 아니라 이 죄의 뿌리를 뽑고 그리고 이 죄의 영향력을 완전히 없애버리려는 이러한 극단적인 조치라고 할 수 있겠죠. 그렇다면 어, 여러분, 우리는 오늘날 우리에게 부수고 가루로 만들어야 할 이러한 우상은 어떤 것이 있는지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겠죠. 오늘날 우리의 예배를 방해하는, 예배를 세우기 전에 방해하고 우리를 계속해서 괴롭히는 죄가 있다면, 그러한 우상들이 있다면 우리 또한 제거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 안에 탐심이나 이웃에 대한 이 불의한 태도나 거짓말이나 위선이나, 그리고 무엇보다도 하나님과 세상을 또 하나님과 물질을 동시에 섬기려는 이 마음이 오늘날의 이 현대의 우상 같은 것이 아닐, 아니겠습니까? 우리 그래서 우리의 삶을 돌아보는 지혜가 필요합니다. 우리가 교회에 와서 찬양하고 헌금하는 등 예배를 거룩하게 하려는 행위가 있지만은 먼저 우리 마음속에 탐욕의 이 바알의 제단이 서 있거나 불의와 다툼의 아세라 목상 같은 것들이 있다면 우리가 드리는 예배가 주님 보시기에 기뻐 받으실 만한 예배가 아닐 줄로 믿습니다. 요시야처럼 진정한 예배의 회복은 성전 건물 이 깨끗해지는 것이 아니었고 먼저 땅의 이 우상들을 파괴하는, 제거하는 것이었음을 보면서 우리도 이러한 개혁을 감행하는 것이 필요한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비로소 요시야는 백성들이 모은 헌금을 가지고 성전을 수리하는 데 사용하면서 성전 수리를 했습니다. 그런데 십이 절과 십삼 절을 보면 우리 수리 작업의 특징을 강조하는데, 그들은 성실하게 일했고 레위인들은 감독자로 정직하게 모든 일을 관리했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는 하나님께 바쳐진 일이 투명함과 정직함 위에 그 위에서 진행되었음을 우리에게 보여주는 것입니다. 우리가 드리는 모든, 하나님 앞에 드리는 모든 헌신, 우리의 삶에서 철저히 죄를 척결하고 정직하게 하나님을 섬길 때 비로소 우리의 섬김이 빛날 수 있을 것이고 우리의 삶의 예배도 가능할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는 이 요시야 왕을 통해서 두 가지 교훈을 배웠습니다. 먼저는 이 점진적인 개혁, 우리의 일생에 계속해서 이루어져야 할 성화의 과정처럼 우리의 점진적인 개혁이 끊이지 않고 계속되어 되어야 한다는 교훈이었습니다. 두 번째는 철저히 우리가 알고 있는, 우리가 인지하고 있는, 우리가 마음의 양심으로 느끼고 있는 그러한 죄가 있다면 먼저 뿌리까지 뽑아내야 한다는 것, 그리고 예배의 자리에 나아가 거룩하고 정직하게 우리의 모든 삶을 내어드리며 하나님께 예배해야 한다는 것을, 이 영적인 정화의 과정을 먼저 거쳐야 한다는 것을 우리가 요시야를 통해서 오늘 말씀을 통해서 교훈을 얻는 것입니다. 우리의 삶이 곧 살아있는 예배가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우리의 마음이 깨끗해지고 우리의 행동이 정직해질 때 우리가 드리는 모든 순간이 하나님께서 기뻐 받으시는 진정한 예배가 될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함께 모여서 드리는 예배가 거룩해질 줄로 믿습니다. 이 예배를 통하여 이 교회가 빛나고 하나님의 교회가 승리하면서 이 주변의 모든 사람들에게 빛을 드리울 줄로 믿습니다. 이러한 은혜가 오늘부터 다시 시작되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우리 함께 오늘 말씀을 가지고 먼저 기도하면 좋겠습니다. 첫 번째로 기도할 때 하나님, 우리의 삶이 하나님 끊임없이 개혁되어져 갈 수 있도록 우리에게 의지를 주시고 성령의 지혜를 주시옵소서. 우리가 뿌리 뽑아야 할 죄가 생각이 난다면 기도하게 하시고 하나님 성령의 인도하심으로 능력으로 말미암아 제거하고 주 앞에 나아갈 수 있도록 우리의 성결한 삶이 이어질 수 있도록 하나님 나를 도와주십시오. 우리 첫 번째 기도하면 좋겠습니다. 두 번째는 우리 다음 세대를 위해서 기도하는 날입니다. 함께 기도하실 때 하나님, 우리의 자녀들과 다음 세대가, 하나님 또 오고는 모든 세대 가운데에 하나님 다가, 다가, 다음 세대들이 하나님 이러한 요시야와 같은 자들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요시야처럼 하나님을 갈망하며 알아가기를 열망하는 세대가 되게 하시고 그들의 죄악을 주 앞에 내어놓고 성결한 삶을 이어갈 수 있는 다음 세대가 될 수 있도록 우리의 자녀들을, 다음 세대들을 주님을 믿는, 새롭게 믿는 자들을 붙들어 주시옵소서. 우리 두 번째 기도하면 좋겠습니다. 세 번째는 우리 십이월에 있을 우리 장로 권사 비택 선거가 있는데, 하나님 새롭게 선출될 주님의 직분자들이 하나님이 원하시는 자들이 되게 하시고, 하나님 모든 자들이 하나님 주 앞에 성결하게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잘 준비된 자들로 하나님 뽑아주시고 우리가 기도하는 기도가 이루어질 수 있도록 도와주시며 교회를 위해서 헌신하는 자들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뽑는 모든 과정과 이후에도 하나님 화목함으로 이 교회가 하나 될 수 있는 귀한 시간들 되게 도와주옵소서. 우리 세 번째로 기도해 주시고, 네 번째로는 여러분이 가져오신 기도의 제목으로 함께 기도하며 나아가겠습니다. 함께 기도합니다.